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아들 가지신 부모님, 특히 초등학생 아들을 둔 부모님께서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그럴 시간 마련했습니다. 옆에 계시는데요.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립초등학교 방과 후 논술 수업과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부방을 운영한, 그리고 지금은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기주도 학습 지도를 가르치고 있는 아이들을 직접 가르쳤던 박선희라고 합니다. 아들 육아랑 공부 습관 만들기라는 난제를 하고 있는데 직접 경험하고 있는 많은 방법들과 그런 고민들을 나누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초등아들 공부력. 네. 공부력이라는 게 어떤 의미고요. 또 공부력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공부력이 문제를 많이 풀고 그래서 진도를 많이 빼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자기주도력을 가지고 그 공부를 지속적으로 끝까지 나가는 힘을 갖는 것이 저는 공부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다양한 공부 현장에서 보니까 생각보다 자기주도적인 힘을 가진 친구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의외로 공부가 조금 더딘 친구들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진짜 공부를 할 수 있는 힘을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그런 고민을 가지고 두 아이들을 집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구체화하는 계기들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네. 교육 현장, 그리고 내가 집에서 두 아들을 직공부 경험했어요.
네.
두 영역 같으면서도 다를 것 같기도 한데 어떤가요?
많이 다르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만만하게 시작을 했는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너무 달랐던 것 같아요. 일단 교육 현장은 일정한 시간에 같은 공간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규칙도 일정했고 흐름 안에서 규칙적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들을 집안에서 가르치는 거는 생각보다 변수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의 감정도 읽어줘야 됐고, 그리고 아이의 그런 흐름 속에서 다양한 변수를 적용하다 보니까 제가 교사로서와 엄마로서의 차이가 극과 극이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확실히 교육과 양육이 다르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그래요. 내 아이 가르치는 건 어렵다고 수천 년 전에 성인들의 말에도 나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교육 전문가지만요, 부모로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게 쉽지 않다 그랬을 텐데 진짜 아, 이러이러한 부분 정말 어려웠다 이런 순간들이 있으면 함께 좀 한번 나눠보시죠.
제가 첫째는 그나마 첫째의 그 성향 때문인지 조금 수월하게 했던 것 같은데 저희 둘째가 좀 고집이 세요. 그래서 그런지 책상 앞에 앉아서 일단 한숨부터 쉬고 이걸 왜 해야 되는지 짜증부터 내기 시작을 하고요. 공부에 기역자만 나와도 본인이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한숨을 쉬고 어떻게든 분량을 줄이려고 하고, 그래서 제가 아무리 교사라고 해도 그것을 제어하기가 쉽지 않아서요. 흔히들 뚜껑 열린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 뚜껑이 열리면서 제 자신이 무너지는 게 자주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부모로서 아이를 가르치고 지도하는 게 너무 힘들구나라는 걸 너무너무 많이 체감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엄마가 시키고 가르치는 공부가 아니라 아이의 리듬을 존중하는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 가운데에서 정말 진솔하게 얘기하셨잖아요. 아이 가르칠 때 진짜 내가 아무리 잘하려고 하지만 정말 그런 경험도 많이 하셨을 텐데 그 자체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상한 게 아니라 내 아이를 가르친다는 것이 저렇게 힘든 거구나 라는 거. 엄마가 시키는 공부가 아니라 아이 리듬을 존중하는 공부로 바꿨다. 이게 굉장히 핵심인 것 같습니다. 초등 아들에게는 집 공부가 필요하다.
네. 음.
알듯 하면서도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거든요.
꼭 초등 아들이 집 공부를 해야 된다는 말의 뜻은 아니에요. 하지만 집에서 공부를 하는 게 아들한테는 더 효율적이고 이로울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집 공부가 스스로 공부를 하는 힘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집에서 공부를 했을 때 아들들한테는 좀 더 안전하고 지속적으로 힘을 기르는데 유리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남자친구들은 언어적인 것보다 실체적인 활동을 좀 더 많이 하고요. 외부 자극에 민감해서 집중력이 훨씬 짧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한테는 매일 같은 시간 그리고 계속 반복되는 행위들을 조금 하도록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사교육을 하게 되면 일정하게 반복을 하게끔 하는 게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 공부를 하게 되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뭐 매일 아침에 독해 문제집 한 꼭지를 한다거나 저녁에 수학 3장을 풀게끔 한다거나 하는 루틴을 시키는데요. 이런 루틴을 하게 되면 아이가 자연스럽게 이게 내 일상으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이렇게 일상으로 받아들여지는 공부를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리면 이게 학년이 올라갔을 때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집 공부를 과정 중심으로 만들어서 점점점 자신의 루틴으로 일상으로 만들어내면 아이들이 나중에 그 공부하는 힘, 지속적으로 끌어내는 힘이 좀 더 커질 거라는 말입니다.
그렇죠. 남자아이 학습 말씀하시면서 외부 자극에 예민하고 민감하다라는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게 결국은 남자아이 학습에서 남자아이의 기질적인 것들, 이 특성들을 잘 이해해야 한다라는 말로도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우리 아이들 기질이나 특성 좀 이건 알아야 된다.
네.
남자아이 학습시키는데 이걸 알아야 좀 도움된다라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몇 가지 대표적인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에너지가 너무 크죠. 이거는 대부분의 아들 엄마들은 아실 거예요. 활동 범위가 크기 때문에 에너지가 크고 시각적인 자극에 민감해요. 그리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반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무조건 나쁜 단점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걸 공부에 어떻게, 학습에 어떻게 활용할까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을 움직이고 규칙이 명확한 구조 속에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집중할 수 있도록 방향을 이끌어 주시면 훨씬 교육적으로 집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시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선택해서 책임지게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엄마들은 이거 해 라고 많이 명령조로 이야기를 하세요.
네, 네.
근데 그 전에 아이랑 문제집을 한다고 했을 때 엄마는 이거를 세 쪽씩 했으면 좋겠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해서 분량을 정한다거나 아니면 요일별로 영어는 며칠 내 요일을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하게끔 만드는 거죠. 그러면 같은 분량을 일주일에 하더라도 아이는 자기가 선택했기 때문에 스스로 하게끔 됩니다.
네. 네. 내가 선택했어. 엄마가 시킨 게 아니야. 이렇게 아이가 생각하면 좋겠다는 거네요.
맞아요. 네.
그런데 같은 방법을 우리 딸에게 적용했을 때 뭔가 달라지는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같은 방법을 했을 때 딸과 아이의 반응이 너무나 달라요. 이게 이론적으로는 호르몬의 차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거두절미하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여자 친구들은 그 과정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칭찬과 공감을 해주면 그게 큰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 과정에 대해서 벌써 다 했어? 이거 이만큼이나 했다고? 정말 대단하다라고 칭찬을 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면 아이들은 내일은 더 잘해야지, 오늘은 조금 더 해봐야지 라고 동기부여가 되는 게 여자친구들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아들은 대부분 그런 말을 들으면 역시 난 대단해 하고 끝이에요. 그래서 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규칙을 아까처럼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에게 선택을 주고 그 선택에 대해서 매일 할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규칙적이고 반복되는 구조 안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매일 할 수 있도록 하면 아이들은 그거를 루틴, 일상 속에서 계속 지속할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영주입니다. 드디어 고전에서 배우는 부모의 품격이 나왔습니다. 고전에서 찾은 육아의 지혜를 부모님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기쁘고요. 책에서 만나보세요. 그리고 아이와 함께 더 성장하는 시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집공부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수업 있잖아요.
네.
학원도 학교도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또 어떻게 균형을 맞추면 좋은지 말씀해 주시죠.
일단 학교나 학원은 조금 비슷하죠. 지식이 전달되는 중심이에요. 그래서 개념을 일방적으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그래서 학습의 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반면에 집 공부는 습이에요. 그래서 배운 것을 스스로 익히는 거죠. 예컨대 배운 내용을 부모 앞에서 설명을 한다거나 배운 노트에 그것을 정리를 하거나 문제집을 통해서 본인이 알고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것이 집 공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와 학원의 개념을 배우는 곳, 집 공부를 익히고 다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원과 집 공부를 서로 비율을 잘 맞춘다면 시너지를 훨씬 크게 낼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말씀하신 학습하면서 배우는 것, 배울 학, 습, 익힐 습. 그러니까 배우는 거는 학교나 학원, 그리고 습은 스스로 익히게 할 수 있는 것을 중점적으로 도와주어서 학습이 일어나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학원. 네, 맞습니다.
네. 집공부 시작하기 전에 좀 가정에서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공부를 스스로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대부분 초등학교 입학할 때쯤 되면 부모님들이 책상부터 사세요. 커다란 그 책상과 그 책장을 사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공부방보다는 가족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거실이나 그런 주방이 훨씬 효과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거기에서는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랑과 관심이 훨씬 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아이들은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집중력도 훨씬 높아지고요. 그래서 저는 스터디 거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 학습 도구나 다양한 책들이 정리되어 있다면 훨씬 더 효과가 크겠죠. 그래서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학습과 탐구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방보다는 오히려 거실이나 주방에서 아이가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다.
네.
그렇게 보면은 부모님들께서 부담도 좀 덜어줄 것 같습니다. 네. 부모가 아이들의 자기주도 학습을 시켜주기 위해서 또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보여줘야 될 굉장히 중요한, 가장 중요한 태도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음, 일단은 부모님께서 학원을 안 보내시고 집 공부를 한다고 하시면 부담감을 가지세요. 왜냐하면 교사의 역할을 부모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부모는 앞에서 끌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옆이나 혹은 뒤에서 아이의 방향이나 아이가 조금 힘들어할 때 도와주는 조력자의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공부는 아이가 스스로 하는 것이지 부모님이 대신해 줄 수 없어요. 그리고 그 여정은 너무나 길고 외롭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옆에서 기다려주고 도와주는 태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답을 알려주기보다는 아이가 힘들어할 때 괜찮아, 실수할 수 있어, 넘어질 수 있어 라고 응원도 격려도 해주시고, 아이가 방향을 잃었을 때 이쪽으로 가보는 건 어떨까 하고 질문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바라보는 시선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앞서지 마시고 아이가 주인공이 될 수 있게 한 발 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거, 그게 아이가 진짜 주도할 수 있는 자기주도 학습을 돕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어렸을 때는 그게 잘 느껴지지도 않았고 그래서 좀 불안하기도 했는데요. 첫째가 이제 중학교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씩 그동안의 과정들이 결과로 조금씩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의 예를 드리자면 제가 이렇게 주말에 강의나 인터뷰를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러면 아이들이 이때가 기회다 하고 게임을 한다거나 예능 TV를 본다거나 하면서 그동안 못하게 했던 것들을 되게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들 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엄마가 자리를 비우는 시간이 되면 아이가 전날 밤에 그 체크리스트에 본인이 할 일들을 list up을 하더라고요. 그래놓고 오전 안에 그거를 빠르게 끝내요. 그리고 저한테 전화가 와서 엄마 오늘 할 일을 다 끝냈는데 남은 시간 동안 TV를 봐도 될까요? 게임 2시간을 해도 될까요? 하고 확인을 받더라고요. 그리고 동생이 엄마 몰래 하려는 것들에 대해서 제지를 하거나 채근을 하기도 하고요. 되게 철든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서 아, 이렇게 이제 본인이 자기 주도적인 모습과 스스로 조절하는 힘이 생기기 시작했구나라는 모습을 보면서 기특하기도 하고 그동안 했던 거에 대한 결과물이 이렇게 보이는구나 하면서 확실히 이 자기주도 학습에 대한 결과에 대한 뿌듯함을 저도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들의 공부력도 높아졌고 자기주도 학습 습관도 들었고 또 자기가 스스로 계획해서 하루 일과를, 네, 와, 대단합니다. 너무너무 정말 와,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하고 부러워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실 텐데 집에서 부모님들의 작은 관심이 사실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굉장히 큰 준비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저는 옆에서 느꼈는데 여러분 어떠신가 모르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끝으로요. 산만한 초등 아들 이걸 문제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꼭 문제는 아닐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들려주시죠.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산만한 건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우리 아이의 기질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나 아이의 삶에 있어서 이 점을 문제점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기다려줄 수 있는 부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특히 이 공부에 대해서 이 부분을 단점으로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 스스로 해내야 되는 여정이지만 그 곁에서 묵묵히 믿고 기다려주시는 어른이 있다는 것만으로 아이는 훨씬 단단해질 수도 있다는 걸 아시고 옆에서 큰 믿음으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쓴 초등아들 공부력은 저 역시 이렇게 산만하고 정신없는 형제들이랑 집에서 공부해 보겠다고 마음먹은 그 순간부터 고군분투하면서 적어왔던, 있어왔던 그 기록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적었는데 그 방법들을 보시면서 다 하실 필요 없어요. 한 가지씩이라도 아이한테 맞는 거 아니면 어머님이 하실 수 있는 것 하나만 선택하셔서 한번 실행해 보시고 아이에게 맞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긴 여정이 집 공부는 훨씬 더 외롭고 힘들지만 제가 옆에서 조용히 응원해드리고 친구가 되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여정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초등 아들의 공부력 얘기 들었는데요. 특히 이제 산만하다, 그리고 좀 쉽지 않았지만 이렇게 좀 잘 해냈다라는 이야기에 우리가 큰 힘을 얻어서 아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집에서 어떻게 도와주고 자기주도 학습을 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힌트도 얻으셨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